전 영상에서는 현 시점 최고의 가성비 미니벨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미니벨로 입문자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가격 대비 최고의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필수 튜닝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추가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델텍케이블 자가 설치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 가성비 튜닝용 베이스 모델로는 티티카카 브이십 에이치디를 선정했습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플라이트 에스십 에이치디 모델도 가성비 면에서는 뛰어난 제품이지만 서스펜션 포크가 장착되어 있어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반면 브이십 에이치디는 같은 사십만 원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델텍케이블 홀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 실드 베어링 휠셋, 시마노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엘티 십 단 구동계, 십일에 삼십육 티 sprocket, 외장 비비가 적용된 할로우텍 타입 고급 크랭크 세트, 경량 체인링까지 동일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브이십 에이치디에는 경량 알루미늄 포크가 적용되어 있으며 포크 가방을 장착할 수 있는 홀이 있어 활용성도 높습니다. 무게 면에서도 에스십 에이치디보다 확실히 가벼워 휴대성과 실용성의 우위를 보입니다. 호불호 없이 미니 스프린터로 활용하기에 최적화된 미니벨로를 찾고 계신다면 브이십 에이치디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프레임 구조를 보면 미니 스프린터로 유명한 턴 버지처럼 더블 트러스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곡선형 프레임 설계로 뒤틀림에 강하고 주행 중 안정감도 좋습니다. 여기에 델텍 케이블까지 장착하면 미니 스프린터로 활용하기에 정말 완벽한 가성비 최고의 조합이 됩니다. 특히 티티카카 플라이트 시리즈를 구매하셨다면 델텍 케이블은 꼭 튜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직 델텍 케이블의 효과를 잘 모르시겠다면 이전 영상도 꼭 참고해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델텍 케이블을 자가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고강도 케이블 하나, 난간용 텐션 피팅, 그리고 고정용 볼트와 너트만 있으면 됩니다. 이 모든 걸 다 합쳐도 삼만 원 이하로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관련 부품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걸어 두겠습니다. 설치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프레임에 있는 케이블 홀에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서 케이블을 고정해주세요. 그 다음 프레임 길이에 맞춰 케이블을 잘라주시고 텐션 피팅에 케이블을 단단히 고정합니다. 이때 무드볼트는 강하게 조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프레임을 몇 번 접었다 폈다 하면서 텐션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텐션 피팅의 볼트를 조금 여유있게 남겨두시면 나중에 장력 조절이 편리합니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적은 비용으로 확실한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튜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델텍 케이블의 효과를 제대로 느끼시려면 uphill 구간에서 댄싱 주행을 해보시거나 강한 페달링으로 고속 주행을 해보세요. 프레임이 흔들리지 않고 힘이 그대로 전달되는 느낌 직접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inner bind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미니벨로에 무조건 장착하고 있는 필수 아이템 중 하나인데요. 특히 장거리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손목 저림, 피로감, 이 inner bind 하나면 확실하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일자바의 구조상 손을 쥐는 형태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서 inner bind를 장착하면 드랍 바처럼 다양한 파지 자세를 사용할 수 있어 손목과 어깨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완전히 드랍 바만큼은 아니더라도 장거리 주행 시에는 그 효과를 분명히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또 미니벨로는 안장과 핸들바 간격이 좁기 때문에 기본 자세가 다소 압축되어 있는데요. inner bind를 활용하면 좀 더 앞으로 나가면서 여유 있는 자세로 피팅의 폭도 넓어집니다. 이런 효과에도 불구하고 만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으로 설치할 수 있는 아주 가성비 높은 튜닝입니다. 그리고 미니벨로를 구매하셨다면 가장 먼저 설치하셔야 할 것, 바로 캐리어 블록입니다. 가방을 장착하려면 반드시 필요한 부품이죠. 캐리어 블록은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돼 있어서 자신의 자전거와 호환되는 걸로 무난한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반 접이식 미니벨로 같은 경우 캐리어 블록만 장착하고 바로 가방을 달면 tri-folding 방식과는 다르게 가방의 위치가 살짝 애매해집니다. 선과 간섭이 생기기도 하고 가방이 붕 떠있는 듯한 느낌, 그리고 뒤쪽으로 쏠린 사선 형태가 됩니다. 이걸 깔끔하게 보완해 주는 게 바로 미니모즈 어댑터입니다. 이 어댑터는 가방을 앞쪽으로 조금 더 이동시켜주고 무게중심도 아래쪽으로 내려가며 심지어 각도까지 조절해주는 기능까지 갖고 있습니다. 정말 디테일하게 설계된 제품인데요. 처음 이걸 발견했을 때 와, 이런 것까지 생각했어 하고 놀랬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포기하듯 그냥 달고 다녔었는데 이 제품은 딱 제가 불편했던 그 부분을 정확하게 해결해줘서 정말 소름이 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캐리어 블록을 설치하셨다면 이젠 가방도 하나쯤 필요하겠죠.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제품이 있습니다. 디자인, 가격, 활용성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컴팩트한 사이즈이지만 수납 공간이 다양하게 나뉘어 있어서 실용성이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어깨에 걸 수 있는 스트랩끈도 기본 포함 내구성 좋은 원단으로 제작돼 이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로 퀄리티도 훌륭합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유월 십칠일 알리 공구 할인 품목으로 더욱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라이딩 중 자주 사용하는 소지품을 바로 꺼내 쓸 수 있는 필수 아이템, 바로 유락 스탠백입니다. 이 제품도 정말 가성비 뛰어난 제품이고요. 제가 일 년 넘게 사용 중인데도 아직도 짱짱합니다. 핸들바에 바로 장착해서 주행 중에도 물이나 간식, 핸드폰 같은 걸 빠르게 꺼낼 수 있는 구조라서 장거리 라이딩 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페달입니다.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 페달은 저가형 플라스틱 접이식 페달인데요. 내구성이 매우 낮고 구름성도 거의 없으며 무게까지 꽤 무겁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유저들이 교체 일 순위로 꼽는 부품이기도 합니다. 보통 미니벨로에는 분리형 페달을 많이 사용합니다. 가격 대비 정말 가볍고 구름성도 아주 뛰어난 제품입니다. 양쪽 모두 분리형이기 때문에 폴딩 시에도 더 컴팩트하게 보관도 가능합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유월 십칠일에 진행되는 공고 할인 품목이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안장입니다. 사실 안장은 가장 추천드리기 어려운 부품 중 하나입니다. 사람마다 체형이나 자세, 그리고 엉덩이 압력 분포가 다르기 때문에 누군가에겐 편한 안장이 다른 사람에겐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매우 신중하게 선택하는 편인데요. 최근에는 미니벨로에서도 경량 카본 안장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중에서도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골라봤습니다. 바로 리에트 쓰리디 풀카본 안장입니다. 이 제품은 에어시트와도 호환이 가능하고 유월 십칠일 공고 할인 대상이기도 해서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참고로 에어시트 자체는 가성비보다는 성능과 만족감을 위한 제품이기 때문에 여유가 되신다면 꼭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보통 가격 대비 가장 체감이 많이 되는 튜닝은 타이어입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 타이어에 대해 따로 언급이 없었던 이유는 기본 장착된 켄다 퀵롤러 스포츠 타이어의 성능이 생각보다 너무 좋았습니다. 최대 공기압이 백 피에스아이까지 가능해서 고속주행에 최적화된 타이어이고 타이어 폭도 일 점 오라서 너무 얇지도 그렇다고 두껍지도 않은 절묘한 밸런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교체 없이도 쭉 사용하셔도 좋은 타이어입니다. 티티카카 플라이트 V 십 HD 모델은 기본 상태로도 뛰어난 가성비 모델이지만 여기에 오늘 소개해드린 가성비 튜닝 제품으로 세팅한다면 정말 고가 미니벨로 부럽지 않은 미니 스프린터 세팅이 완성됩니다. 특히 델텍 케이블까지 직접 설치해 주신다면 퍼포먼스, 내구성, 주행감까지 완성도 높은 라이딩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도 정말 만족도가 높고 이 이상 가성비 좋은 세팅이 있을까 싶을 만큼 한 번쯤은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조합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튜닝 제품들은 기변 후에도 그대로 활용 가능한 구성이라 중복 투자가 필요 없는 실용성과 확장성 모두 갖춘 필수 튜닝 아이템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최근 미니벨로 관련해서 추천 모델이나 튜닝에 대한 문의가 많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가성비 제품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